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교복을 구매하는데 평균적으로 20만 원 이상 든다고 하는데요. 여기 시중가의 20분의 1 수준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착한 교복이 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새 학기가 다가오면서 중고등학교로 진학하는 학생들은 새 교복을 준비하느라 바쁜데요. 안 그래도 힘든 가계 경제에 비싼 교복까지 더해지면 학부모님들 부담이 크시겠죠?
신입생이라서 뭐 그 필요한 옷들을 다 샀는데 아무래도 뭐 여벌옷도 좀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35만 원 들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부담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마련된 교복 물려주기 나눔장터. 영등포구가 주최하고 영등포구 여성단체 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2월 24일과 25일 이틀 동안 영등포 아트홀에서 열렸는데요. 영등포 관내 전 중고등학교의 교복이 판매됐습니다. 그럼 어디 얼마나 저렴한지 볼까요? 재킷이 5,000원, 상의가 3,000원, 하의 3,000원, 총 11,000원이면 교복 한 벌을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잠깐! 이렇게 저렴하면 옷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의심이 생길 수 있어서 제가 직접 옷들을 확인해 봤습니다. 보이시죠? 이 정도면 충분히 A급 아닌가요? 착한 교복 저는 참 마음에 드는데 직접 구매하실 학부모님들도 저랑 같은 생각일까요? 네, 지금 둘러보셨는데 여기 어떠신 것 같으세요?
예, 뭐 학교별로 교복 상태도 깨끗한 것들도 많고 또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찍 오셔서 구매하시면 마음에 드시는 물건 많이 사실 것 같고요. 깨끗하게 잘 입겠습니다. 예.
저희 아들이 중3으로 이제 전학을 와서 1년을 입어서 좀 이렇게 너무 비싸가지고 망설였는데 홍보 보고서 왔는데요. 생각보다 저렴하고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
가격이나 품질이나 우리 어머님들은 만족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직접 입을 학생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오늘 여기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제 중학교 2학년인데 엄마가 교복을 너무 큰 거 사주셔서 다시 여벌 옷으로 구입하러 왔어요.
친구들 지금 교복을 새로 산 것 같은데 여기 또 구매하러 온 거예요?
네, 그 교복을요 학교에서 20만 원 주고 샀는데요. 네, 교복은 입다 보면 막 잘 찢어지고 해서 여분으로 사러 왔는데 생각보다 싸고 상태도 깨끗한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 역시 저렴한 가격과 깔끔한 옷 상태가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핏이 생명인 요즘 학생들, 몸에 딱 맞는 교복 예쁘게 입고 다니길 바랄게요.
많은 분들이 방문해서 교복을 사가는데요. 이렇게 해서 마련된 수익금은 어떻게 쓸까요?
교복 물려주기 행사를 한 수익금은 우리 학생들에게, 어려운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다 돌려줄 계획입니다.
좋은 옷에 저렴한 가격도 모자라서 수익금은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쓰인다고 하니 행사장을 찾는 발길들이 끊이지 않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이렇게 좋은 행사 모르고 놓치신 분들 계실 텐데요. 학부모님들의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서 내년에도 교복 나눔 장터가 이어진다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